예쁜 우리 여배우십니다. 네, 가운데 역시 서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 자, 네, 가운데도 역시 네, 봐주시고, 네, 그리고 오른쪽에도 똑같이, 오른쪽에 똑같이. 네.
사실은 이 사임당에 대한 대본을 보기 이전에 저는 사실 제가 연기자 생활을 하면서 내가 과연 이영애 선배와 연기를 할 거라고는 사실 상상도 못했었어요. 너무나 정말로 모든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뭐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 여신이신 우리 이영애 <laughs> 선배님과 또 선배님이 쉬고 계셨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나는 상상을 못했었는데 이제 이영애 선배님이 거의 13년 만에 복귀작으로 선택하신 사임당이라면 뭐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일단 믿음이 있었고요. 케미를 논하기 전에 어떤 누가 <laughs> 선배님과 이렇게 연기자 생활을 하면서 같이 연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저한테는 너무나 행복한 시간의 연속이었고 촬영하면서 영광스러운 시간이었고요. 하지만 처음에 너무 긴장을 해서 선배님과 이제 처음 성인이 된 이겸이 만나서 첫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긴장이 돼서 계속 NG를 냈던 거예요. 대사가 안 나오고 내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속으로는 이러고 거의 그날은 그 민속촌이었나로 기억이 되는데 처음 제가 신인 데뷔하는 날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너무나 가슴이 뛰고 NG를 너무나 많이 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. 하지만 이제 드라마를 보시면은 이겸과 사임당이 만나서 이제 보여주는 모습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기대하셔도 될 만큼 아주 열심히 했고요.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
이제 먼저 송승헌 씨 맨 처음에 처음 이제 저희가 타이틀 촬영을 시작해서 처음 뵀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정말 <laughs> 저는 사극에서 송승헌 씨, 감독님하고 작가님하고도 얘기했지만 그 상상을 못했는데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그 송승헌 씨가 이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정말 단언컨대 제일이지 않을까. 그래서 그것만 보더라도 저는 <laughs> 그 사임당의 뭐 멜로 연기가 정말 감정이입도 잘 됐고요. 그리고 뭐 여성으로서도 보면서도 많이 설레기도 했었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현장에서 배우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고쳐 나갔거든요.